봐봐, 이렇게 여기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마치 바다 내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 농담이야? <laughs> 농담이라고요? 바다는 제 겁니다. 할머니! 아, 좋아. 마지막인가. 전설의 무기를 찾아다니던 웨코는 마지막 동굴에 도착했다. 이것만 클리어하면은 이제 최강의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드디어 이 게임의 마지막이 어, <clears throat> 되겠구만. 진짜 웨코 진짜 사서 고생이야, 사서. 그냥 돈으로 그냥 용사를 부려먹어야지. 지가 그냥 어 아빠의 그거 왼수 잡겠다고. 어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뭐 어떡하냐 돼. 이럴 때는 티르소스지. 티르소스! 음, 답이 없구만요. 젠장. 아, 도움이 안 돼! 보스 몬스터인데! 와, 성스러워. 아, 역시. 아, 마법, 마법만 가는 거였구나. 어. 그런 거구만. 이상한 물체가 있다. 만져봅니까? 아, 근데 아, 원래 어르신분들은 이런 거 만지지 말라고 했는데 모르는 것들은? 어? 어? 뭐지? 아, 이거 진짜 포켓몬스터 이런 체육관 관장 새끼들 이상한 거나 어? 도입하고 말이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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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오, 무슨 마도사의 지팡이입니다. 어, 마도사. 마도사가 여기서 지팡이 호리가 갔나봐요. 어, 어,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화염이 나가네요. 랜덤인 건가? 아니네. 아, 불만 나가는 거구나. 마도사가 불속성이었구만. 어, 매운맛이었네. 이거는 이제 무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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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신비아님, 뭐야? 개빡치네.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런 젠장, 죄송합니다. 어허호호호. 아, 단단한 놈들. 사실상 얘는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내구도가 안 떨어져요. 그래서 개이득이라는 말입니다. 위로 올라가서, 어? 뭐야, 열쇠! 열쇠를 얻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아까 먹은 열쇠로 문을 열어줍시다. 어. 왜 그런 의기양양하다. 의미가 없지만, 어, 저기 위로 올라가면 이제 다시 또 뭐가 있겠죠? 보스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는 귀찮으니까, 어! 아! 아, 진짜 귀찮은데? 아, 진짜! 오! 드디어! 보스구나! 게이드! 오! 드래곤이야! 철갑용 옐림 살루에! 뭘, 뭔가 성경에 나올 듯한 그런, 어! 어! 야, 야, 잠깐만. 아, 데미지 그렇게 강, 어, 저, 아, 못 죽구나. 아.
아, 완전 엠에스 마트. 오, 약초 먹어, 약초 먹어, 약초 먹어. 다시 한 번 더. 성스러워님! 자, 여기서 무기를 주워볼까요? 어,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뭘 어떻게 해, 씨, 죽여, 씨. 아, 주, 아예, 그, 잡, 잡고 싶은데? 아, 됐다! 아, 이 나쁜 새끼! 후! 아, 후, 빡셌다. 철갑령 옐리살레를 내 무기로 만들었다! 아, 힘들어. 예, 아씨. 퀄리티 장난 아닌데? 어, 뭐야. 무기를 구사하여 갑자기 나타난 철갑령 옐리스, 아, 진짜 이름 어려운데? 자, 아무튼 웨코씨. 그때였다! 웨코의 머릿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또 그놈이겠지. 강한 자여, 네 번째 시련을 제패하였구나. 우선 상을 주마. 오! 힘을 많이 주시네. 후하게 주시네. 어. 오! 아니, 이거 진짜 <laughs> 주인공 개세지잖아, 이거. 주인공 저거 봐, 표정 봐봐. 엄청 좋아하죠? 그리고 필사의 게이지가 쌓이는 속도가 빨라졌다. 오. 그리고 그대는 내가 내린 모든 시련을 제패했다. 그대에게 마지막 시련을 내리겠노라. 뭐야, 여기서 마지-, 아, 아, 평화마을 북쪽의 동굴 그거에서 그대를 기다리겠다. 마지막 시련을 이겨내어 전설의 무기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를 손에 넣도록. 우와! 아, 하필 근데 무기 이름 때문에 깬다. 좀 너무 깨. <laughs> 마지막 시련이 시작되려고 한다. 웨코는 생각했다. 마지막 시련이란 걸 클리어해서 반드시 전설의 무기를 손에 넣겠어. 오호. 북쪽 동굴? 상당히 멀 것 같은데? 상당히. 동굴에서 나갑시다. 오, 각성했어. 필드 안에 있는 모든 무기를 줄 수 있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오, 참신하네. 할머니, 나는 여기서 몇 년째 낚시 중인데 도무지 잡힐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상관없어. 이 끝없이 드넓은 바다를 바라보며 조행 생각에 잠기는 것, 그 행복이지. 봐봐, 이렇게 여기서 바다를 바라보면 마치 바다 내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 농담이야? <laughs> 농담이라고요? 바다는 제 겁니다. 할머니! <laughs> 이런 미친놈이! 바다는 제 겁니다. 아니!
와! 와, 야, 미노타우로스 왜 이렇게 세? 바다는 제 겁니다! 수속성! 말라 비틀어지죠? 아이씨, 장난하나. 와, 바다 개쎄. 아, 마왕성이지, 여기가. 여기가 마왕성이란 말이죠? 오케이, 마왕성을 얻었다! <laughs> 야, 이 미친! 오! 와, 뭐야, 뭐, 데미지가 무슨, 뭐, 뭐? 오, 마왕이 살고 있다는 사악한 성. 무기로 사용하면 마왕처럼 강력할 것 같답니다. 이야, 그럼 마왕이 무기네? 개쩌네? 마왕보다 더 세겠지, 당연히 이게. 응. 자, 북쪽에 있다는데, 뭐야, 바로 밥, 뭐야, 완전 근처에 있네. 어? 어, 과연? 오케이, 평화물 갖고 갑시다. 어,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인가? 여기가 마지막 시련의 장소. 아, 저 마을 때문에 깬다, 좀. 여기가 마지막 시련의 장소. 전설의 무기가 잠든 동굴이다. 그대가 주워서 모아온 모든 힘을 써서 돌파하라, 강한 자여. 가장 깊숙한 곳에서 그대를 기다리겠다. 아, 발음 안 돼. 야, 무기 좀 빼자, 야, 이거. 씨. 무기 이걸로 바꾸자. 거인의 대검. 오, 와! 골드 슬라임이야. 상당한 난도를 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럴수록 공략하는 재미가 있지. 오! 세상에. 와, 데미지 장, 아, 뭐야, 이거! 괜찮아. 약초가 많아. 오호, 오빠는 죽지 않아, 임마! 오빠, 임마! 아, 뭐야, 이거! 애들 장난 아닌데? 오호. 애들이 장난이 아니잖아. 경험치는 많이 줘서 다행이네요. 자, 여기 뭔가 좋은 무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기대가 되는구만. 뒤져! 음, 오, 뭐지? 헉, 뭐지? 아니, 무슨, 아, 야, 야, 정령왕이구나. 아, 형 미안해요. 형, 형, 데미지. 아, 무슨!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정령왕이 여기 왜 있어? 아, 있을 수 있지. 오, 오, 좋아, 좋아. 약초. 게이드. 어, 뭐야, 내려가네? 아, 이런 젠장. <laughs> 하긴, 이러면은, 어, 한 번에 보스 또 나오면은 재미가 없지. 어? 뭐야? 재미가 없네? 아니, 진짜로? 그 안에 잠들어 있는 것이 바로 전설의 무기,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진정 그대에게 그 검을 쥘 자격이 있는지 그걸 시험하는 것이 마지막 시련!
몇 년 전 이 시련에 도전한 사내가 있었다. 아빠잖아. 하지만 그 자는 시련을 넘지 못하고 목숨을 잃었지. 그 사내에게 부족했던 힘, 그 사내가 이 시련을 통해 깨달은 힘! 아, 힘들어 이 목소리. 그 힘을 계승할, 아, 계승할 자여, 이 시련을 극복해보거라! 아, 힘들어 이씨. 시작! 오! 무게신 아메노 하바리. 와우! 야, 이씨, 잠깐만, 여자였어? 야, 그러면 지금까지 할아버지 목소리 왜 낸 거야, 이씨. 신을 쓰러뜨려 보아라, 왜코. 잠깐만. 그러면 이 무기가, 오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준비 안 됐어. 오케이, 준, 아, 아니야. 바다다. 난 준비됐어, 이 자식아! 아! 존나 세네, 씨. 그래, 던져! 바다 던지기! 개약하네, 씨. 이번엔 우리 마을이다, 이 자식아! 오, 미쳐, 미쳐. 야, 왜 이렇게 세? 와, 장난 아니야. 와, 와, 죄송해요. 너무 강해. 한 대 때리고 약초 먹어야 돼. 어, 왜 이렇게 강하냐고. 이거 너무하잖아. 아, 무게신 존나 강해. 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겨야 된다고. 어, 진짜. 아, 뭐야 이게! 이게 최종 형태라고? 아씨, 개빡센데? 아, 잠깐만, 잠깐만. 던질 거, 던질 거. 던질 거, 제발. 아, 아, 던, 다, 다 아까운 건데? 에라이, 씨발, 모르겠다. 아, 던져! 던져, 씨발! 어? 무섭게 공격을 왜 하네? 뒤져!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약초 먹고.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어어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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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자식이 말이야. 어? 내가 이겨야 된다고! 어, 이길 것 같은데! 야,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뒤져, 이 새끼야! 와! 어!
음, 훌륭하구나 웨코. 야, 망성 때문에 몇 년 전 그대가 아직 어렸을 적에 이 동굴을 찾아온 사내가 있었지. 그 사람, 그 사내 이름은 외포파파 인류 무기상인이었다. <laughs> 파파. 아니, 이런 세상에 회상이라니. 아니, 회상이라니. 젠장 강하군. 괜히 나 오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래, 웨코와 포미가 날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살아가, 살아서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해. 좋아, 도망치. 아, 설마. 와, 무게의 신 존나 나빴네. 어? 뒤통수, 응? 뒤치게 했네. 아, 외포파파. 나는 싸운다와 도망친다의 두 개의 선택지 중 도망치다를 선택했지. 괜찮아, 나 포켓몬 할 때 도망치기 자주 했어. 걱정하지 마. 아씨, 마왕성. <laughs> 저거 씨. 아, 분위기 깨네. 그대는 외포파파의 딸이지? 놀라지 마라. 신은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아, 알면 죽이지를 말았어야죠. 그치. 자, 그대는 지금 전설의 무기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진 소드를 칠 자격을 얻었다. 무기의 극한을 깨우친 자여. 그 보물 상자를 열어도 좋다. 아, 이거 안 보여서 일단 이걸로 바꾸고. 아, 이렇게 됐구나. 그럼 얘 때리면 어떻게 되죠? 아, 그냥 말 걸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열어봅시다. 과연! 현우, 와! 아니, 생각보다 너무 멋져가지고 좀 그렇구만. 오케이, 일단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장비합시다. 생각보다 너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응? 그것은 내가 만든 최강의 검. 그 무기를 어찌할지는 그대에게 달렸다. 마음대로 하거라. 잘 가거라, 무기의 극한을 깨우친 자여. 음... 이리하여 신과 싸움을 마치고 드디어 전설의 무기를 손에 넣은 웨코. 피곤하니까 일단 집에 가자. 웨코는 그렇게 생각했다. 평화마을에 폼에게 말을 걸자. 호호, 보스, 아, 이제 엔딩이구나. 아, 진짜 전설의 트로피. 음, 의미 없네. 폼이야. 어, 일단 저장. 자, 폼미에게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엔딩이구나. 폼미야. 언니, 정말로 찾아냈구나. 전설의 무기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우와, 멋지다. 와, 무슨 뭐 리액션이 맛집이 아니야. 나가야겠어. 그때였다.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가 눈부신 빛을 뿜었다. 샬랄랄라. 아니, 아, 아빠! 아니, 아빠가 살아났어. 거기에 세상을 떠났을 외포파파의 모습이 나타났다. 오, 딸들아, 오랜만이구나. 목소리 왜 이래? 아빠! 어, 봄이 여전히 울보구나. 언제 이렇게 컸니? 그동안 집안을 돌보느라 고생했다. 이제 내가 알아서 할게. 고맙다. 흥, 자, 결국에는 외포파파가 주인공의 현우 터지는 소드를 보면서 아주 기분이 모찌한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외로웠어. 다시 셋이서 함께. 미안하누가 나도 할 수만 있다면 그러고 싶지만 나는 고인이란다. 아니, 난 실격이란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빠 그냥 잠깐 나온 거야? 이런 세상에. 안돼! 허허. 전설의 무기를 쥔 모습을 아버지에게 보여드린 두 사람. 아버지의 말을 가슴에 새기고 자매는 다시 스스로 걸어간다. 아버지의 죽음을 뛰어넘고 그 강한 힘을 무기로 삼아. 언니, 우리 둘이 함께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린 아빠의 딸이니까. 언니가 무기를 갖고 오고 난 팔면 되니까. 우린 부자야. 그럼 오, 소원 엔딩 봤어요. 소원 네 개가 있다는데 그 중에 하나를 봤군요. 자, 이렇게 해서 무기 모으기, 뭐든지 무기가 되는 RPG 엔딩을 보았고요. 아, 정말 이렇게 심플하면서 어, 컨셉 이상하게 잡은 게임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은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